아, 스트레스. 내 2천. 2천이요? 그거 없잖아요. 있으세요? <laughs> 2천이요? 그거 없잖아요. 있었었다고요? 근데 없잖아요. <laughs> 있어요? 없잖아요. <laughs> 왜 내 2천이라 하세요? <laughs> 찬이네. 헤헤 개개개개개 개개개개개개. 너무하네. <laughs> 운다 운다. 툭툭. 야, 우냐 우냐. 삼촌 쟤 울어. 쟤 운대요. 히히. 나는 안 우는데 쟤 운대요. 엄마가 다 커서 울면 똥꼬에 털난댔는데 운대요. 엄마한테 일러야지. <laughs> 엄마 엄마 쟤 운다. <laughs> 그만해, 울잖아. 응. 알았죠, 삼촌. 근데 쟤 울어. 쟤 저기 구석 가서 아직도 울어.